와, 콜라 땡긴다. 어. 어머니
팔각정?
안 계세요? 아, 민박이랑 같이 하는갑다. 설이 어머니.
예.
아니요, 설이십니까? 아니, 서, 설이네.
누구세요?
아니, 슈퍼 좀.
예. 예.
야, 설이가 딸이겠지. <laughs> 어머니 안녕하세요.
그러니까 당황해서 죄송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설이는 어디 갔어요?
예. 어머, 어머.
설이.
강호동 씨 아니에요?
예.
어, 아이고, 반갑습니다. <laughs>
어머니, 요, 저, 저 돼지고기 팝니까?
예, 예.
삼겹살 구워먹으려고.
아, 예. 저희는 검정돼지.
흑돼지. 그거 맛있는데.
예. 겁나게 맛있더라.
예. 그래가지고.
네, 저 맛있는 부위로 골라드릴게요.
예. 우리가 타고 온 배인데 그때도 진리 왔다가 마지막에 간 거야? 용아! Jung yong hwa! 안녕하세요. <laughs> 오! 오! 너 촬영 왔어? <laughs> 너 촬영 왔어? <laughs> 뭐 다른 촬영이니? <laughs> 섬총사? 어, 진짜로?
예.
오, 매!
왜 여기 있어요? <laughs> 섬에 들어가려고 그러는데 호동이 여기 있다 그래가지고 <laughs> 지금 기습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욕먹을 것 같은데. 그죠? <laughs> 저 걱정돼 죽겠네. 왜냐면 저하고 호동이하고 좀 오랜만에 지금 또 보는 건데 방송에서 또 야외 버라이어티에서요. 그래서 아, 그 예전에 약간 바뀌었는데 트렌드가. <laughs>
어?
한번 건네고.
어?
<laughs> 우와, 얘는 와 진짜 우와 우와 아, 아, 우와 아하하 하고
어? 아. 아.
아, 바로 당기면 안 돼.
야, 아니 그러면 서울에서 오늘 내려와가지고
에? 예. 일 박 이 일 촬영하고 바로 목포로 와서 하루 자고 지금.
어 하루 자고. 야, 고맙다. 말도 안 되는 게.
와, 진짜 피곤하네요 이거.
이래 그, 그, 그 야생 이런 한 장면 잡히기가 지금 어, 칠 년 만이야. 어?
아, 예, 예, 예.
어, 김대장. 아유, 아, 아, 함부로 못하겠어 이제.
아, 왜요?
아이고, 막, 고, 막 고맙고.
아, 옛날에 많이 때리셨잖아요.
<laughs>
처, 처음 뵀는데.
기운이 뭐, 뭐 하는 사람 같아.
예? 음, 나이도 모르고 아예 아예 모르게 감이 안 와요. <laughs> 몇 살인지. 저보다 형 아니에요? 형님 동생이.
어?
팔십삼 년 돼지띠 삼십오 세.
아, 어, 어리네요.
그 네 살 차이네.
네, 네, 네.
어, 네 살짜리 궁합 좋잖아.
어.
그 자네는 와, 와그라노 그러면 형님 말씀 편안하게 하십시오 하고 그렇게 선배를 해야지.
아, 예.
그, 어?
선배님 말씀 편하게 하십시오.
그 내가 그렇게 가르쳤어. 그 참 우리나라에 닮, 닮은 고 스타가 있어. 여자.
여자요?
어? 어?
조정민 닮았네. 조정, 조정민 닮았네. 조정, 맞죠? 맞죠? 맞죠?
아 진짜 너도 대단한 내공이다.
왜요, 왜요? 닮았는데? 진짜로 닮았는데. 맞아요?
야, 김종민, 이수근 뭐 이런 친구들 다 분발해야 된다. 야 진짜 전에 없는 캐릭터야. 아 <laughs> 기절한다 종민아. <laughs> 우리가 그 일명 바보 새끼거든.
네?
삼시세끼 스피노프 바보 새끼.
아, 바보 새끼야?
어. 정용화.
아,
어? 이 이쪽이 그리 날카로운 애가 아니잖아.
영화 알죠? 아, 알죠, 알죠. 알죠, 알죠.
알지?
<laughs>
아, 알고 있었다.
아, 그럼요.
걔 떨어지는 거 언제부터 알았어?
그 방송 몇 번 했는데 <laughs> 떨어지더라고요.
어.
예능 몇 번 해봤는데 확실히 애가 잘생겼잖아요.
나 몰랐어.
근데 말을 몇 번 하니까 어? 이렇게 쳐다보게 되더라고요. <laughs> 뭔가 이상한 거예요, 그러니까. <laughs>
<laughs> 그 캐릭터의 아버지 아니야. <laughs> 조상, 조상, 바보새끼의 조상. 아,
아! 아! 으아!
아, 나 정용화 몰랐어, 나. 이렇게 웃긴 애인지 나 몰랐어, 나는.
아, 그래요? 나 그래서 나 섬총사 할 때 용화 들어왔다고 했을 때 머리를 그랬어요.
어,
아, 깜짝이야.
어.
머리를 그랬어요. 아, 깜짝이야. <laughs> 나 유튜브 선생인 줄 알았어요. <laughs> 우와.
아이고, 우리 섬총사에 종민이가 있으니까 뭐 천군만마다. 얼마나 오늘도 웃길까. 아이, <laughs> 생각만 해도.
뭐 하시는 거예요, <laughs> 지금? 도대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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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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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바로 옆이야. 물이 바로 옆에 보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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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심각하다, 이거. 오, 형, 이거, 아, 잠깐. 야, 오늘 왜 이렇게 지지? 큰일 났네?
다 왔어, 다 왔어.
나갈 수도 있겠죠, 이거 모래? 오, 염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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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염소.
뭐야?
오, 이거 너무 이쁘다.
네. 할머니!
예, 얼른 오시오.
종민아 인사드리라. 하고랑!
제 이름 모릅니다, 선배님 아직.
하고랑 할머니 찔리, 찔리 갔다 왔어요,
안녕하세요.
어, 잘했어, 잘했어.
찔리.
안녕하십니까.
할머니 누군지 알아요?
안녕하세요.
텔레비에서 할머니 봤을까?
어, 텔레비전은 봤는데 잘 몰라. <laughs> 응, 응.
어머니 노래하고 노래. 노래 해봐.
예?
노래. 할머니 알게끔. 노래 해봐.
예?
노래. 할머니 알게끔.
<laughs>
노래를 해봐.
<laughs>
할머니 노래, 노래 듣고 싶어요?
그러지.
예.
아,
할머니 그러면 노래 하나 해주소. 이렇게 부탁을 하면.
하나 해줘서 노래.
아, 예.
예.
하나, 둘, 셋, 넷.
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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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헤이, 헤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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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머니 춤추는 거 좋아해요?
예.
할머니 춤추는 거 좋아해요?
예.
춤을 잘 춰요.
그럼 춤을 이제 한번 춰보시오. 그, <laughs> 거기 내려놓고 이제 춰보시오.
아, 가방을 내려놓고, 어.
응.
아, 이거 되게,
아, 하기 싫으면 하지 마. 안 해도 돼. 할머니 뭐.
오, 오,
아이고, 잘아요.
아니, 아니, 아,
어따 줬어. <laughs> 이제 텔레비 보면 아, 저 사람이구나 하겠구만.
예, 예.
할머니, 케이비에스, 케이비에스 저 대상 받았어요.
음.
대상.
아, 아, 이 사람이 대상 받았구나.
예. 그 유명한 사람.
음. <laughs>
할머니, 그렇게 똑똑해 보이진 않죠?
처음 왔을 게 모르지. 노래만 하니라고 몰랐지. 대상만 받고 거기서 노래만 하니라고. <laughs>
노래도 못해요.
노래는 잘할게 대상을 받았지. 응.
노래로 받은 거 아니에요. 다른 걸로 받았어요. 그 홍도에 울지 마라. 어, 어, 노래 불러드리라. 시, 시, 시작. 홍도야, 울지 마라. 아저씨 오빠가 있다.
아이고 잘해요.
아주 잘해요. 이거 어머니 춤추면서 노래 불러드릴까요? 이거 어머니 춤추면서 노래 불러드릴까요?
예.
어, 어, 가방 내리고.
내 가방 내리고 춤을 추시노.
예, 제대로 해가지고. 아유. 예. 할머니, 태양이가 하는 게 좋아요? 대상이 하는 게 좋아요?
너가 더 잘하면.
예. 그러면 어머니, 홍도야 울지 마라 춤추면서 보여드릴게요.
예.
예. 할머니 좋아하시니까.
어.
아, 시, 시, 시작.
아이고 저는.
홍도야, 울지 마라.
홍도야 울지 마라. 다른 버전 보여드릴게요, 어머니. 이거 홍도, 오, 이거 버전.
예.
시, 다른 버전, 다른, 다른 버전이에요, 할머니.
예.
시, 시, 시작. 홍도야 울지 마라.
울지 마.
할머니, 이번에는 브레이크 댄스 이렇게 하면서 홍도야 이거 신기합니다.
예. 예, 한번 보.
몸이 몸이 기계예요.
예, 한번 봅시다. <laughs> 예, 아니 봐야지.
할머니 보지 말까요? 봐야 돼. 할머니가 그러면 큐 해보세요.
큐.
너야 울지 마라.
우와.
아이고 잘해요.
아저씨 오빠가 있다. 이제는 할머니 마지막으로.
이제 그만하라게 쉬라게 이제. <laughs> 여기 쉬시오.
아, 예.
아이고, 자, 할머니 박수. 어.
태양이는 뭐 돼? 한번 해봐요. 나. 태양이는 뭐 돼? 한번 해봐요. 나. <laughs>
뭔데?
어. 자, 태양이. 어.
태양이 한번 해봐. 그래 한 대를 봐야지. <laughs>
<laughs> 할머니 진짜.
어, 할머니가 기,
요리 나와서.
할머니가 기쁘시다잖아.
아 진.
할머니가 큐, 할머니가 큐 하면 돼요.
가문을 좋아하시네.
아 진짜 엠씨 볼 거야.
할머니.
자꾸만 카메라만 돌면.
<laughs>
어, 참 볼걸. 큐. <laughs>
너야
와매 잘한구만.
홍도야 울지 마라.
울지 마라.
아저씨 오빠가 있다. 할머니 다 잘했어요.
다 잘했어.
아유, 할머니 또 인사하러 올게요.
예.
예.
어, 이따 또 뵐게요.
예. 갔다가 또 오시오.
네.
할머니 계세요?
예, 잘 가시오.
예.
예.
들어십시오 선배님.
어, 어, 이따 봐.
예, 고생하십시오.
전화할게.
어. 우와.
아, 끝내준다.
와, 해수욕장 같은데요?
아, 진짜, 진짜 오이도 바다 살아있다. 이거 어떻게 이런데 우리 한 번도 안 왔을까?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바다 보면 뭔가 입수해야 될 것 같아요, 그냥. <laughs>
자,
뭐야, 뭐.
그걸 하는 거야. 해야지 뭐. 에이, 헤이, 종민아, 형을 만났는데.
에이, 진짜로요? 형, 여기, 여기까지 와가지고요? 여기까지 와가지고?
아이, 가만. 이기면 이기면 되는 거 아니야?
진짜로요?
어?
진짜로요?
안 내면 입수, 안 내면 입수, 가이, 어? 가자.
이제 또 여기까지.
<laughs> 종민이 살짝 당황하는 거 봤지? 근데 종민이 착하니까 한다.
자, 아.
입이 좋은데 이게 말이 되니?